꿀잼과 꿀팁이 한 번에 노래 킹키스님 카러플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맵 그리고 사이버버스트가 새로 출시되었죠. 오늘은 신맵 특집으로 한번 풍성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제보는 언제나 gaming.nugul@gmail.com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지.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은 이엔쭈니님이 보내주신 왜 이러는 걸까요? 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첫 스타트는 리버스 붕붕 점프입니다. 뭘 보여줄...
멈춰!
살짝 걸린 것 같... 왜 이러는 걸까요? 다시 보면은 첫 번째 점프대에서 넘어가는 타이밍에 네, 살짝 카트가 경직된 것 같죠? 그래서 떨어진 것 같은데 뭐죠, 킹키님? 스핀 좀 넣었다고 이렇게 된 걸까요?
개발자분들도 이건 예상 못한 것 같네요.
너 인성 문제 있어?
다음 영상은 윈킴님이 보내주신 리버스 붕붕 멋지게 달리는 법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시작점이군요. Let's go! 어떻게 멋지게 달린다는 건지. 일단은 점프 밟고 나이스 샷! 야하! 오, 야! 야, 역시 점프대 스핀 넣는 거는 몇 번 봤지만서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 다시 보면은 살짝 꺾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멋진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 기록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멋진 풍경 찾아내는 것도 카트의 묘미 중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윈님 나이스 샷!
정말 최고야!
다음 영상은 슈퍼앤드 소니님이 보내주신 리버스 붕붕 환승 빌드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또 시작점인 것 같죠? 여기가 붕붕이의 핫스팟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점프 밟고 야하! 오! 아니 그냥 점프대를 죄다 스킵해버렸구나. 킹캐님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제 생각에도 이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
유용한 환승 빌드 감사합니다, 슈퍼님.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더 빨리 뛰겠다.
다음 영상은 형광등자님이 보내주신 오르에트 미친 스핀턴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또 다른 신맵 오르에트입니다. 이 친구 어디에서 spin turn을 하려는 건지. 일단은 좋습니다. 깔끔한 주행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샷! 이 친구는 어디에서 준비했다는 건지. 오! 오르에트에도 연습하기 딱 좋은 기역자 구간이 있었군요. 아, 근데 우리 친구 한 번의 실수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spin turn one two 성공했습니다.
진짜 깔끔한 스핀턴이었네요.
대박 고수 인정합니다.
전설의 출현.
다음 영상은 지오 예쁘지오님이 보내주신 리버스 붕붕 방방이 버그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이곳은 붕붕 점프의 방방이 존이군요. 야하! 이 방방이 제보 처음 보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 익숙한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리버스 붕붕 점프의 방방이 또한 이런 식으로 점프가 안 되는 버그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점프존이지만 점프가 안 되는 곳, 마치 카트 유튜버지만 카트를 못하는 너구리를 보는 것 같다고 할까요?
다음 영상은 박성민님이 보내주신 리버스 붕붕 보이지 않는 벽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또 리버스 붕붕이 그곳입니다.
넌 못 지나간다.
분명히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느낌인데요? 아까 준하님이 경직된 것도 보이지 않는 벽에 막히는 그런 거였을까요? 이 영상을 보면은 확실히 뭔가 눈에는 안 보이는 막힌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유도가 떨어지는 곳이었군요. 리버스 붕붕 점프는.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다음은 이미지인데요. 호박죽이어님이 보내주신 억울한 신맵 버그입니다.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호박님 얘기에 따르면은 분명 1분 15초를 찍어서 순위권에 들었는데, 아니 글쎄 껴주질 않았다고 해요. 분명 이 친구 <laughs> 66등이라고 잘해놓고 등수에 안 껴준 건 무슨 심보냐?
기사를 사야 순위권에 올려주겠다는 넥슨이 심보 아닐까요?
이 뭔 개소리야!
백기사가 옛날 카트라고 무시하는겨? 아, 호박님, 제 마음속에는 호박님이 분명한 66일 랭커입니다. 자랑스럽습니다, 호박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마지막도 이미지인데요. 데비님이 보내주신 법규 날리는 신카입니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이거는 분명히 테트리스에서 자주 보는 가운데 손가락 모양 사이버 버스트 네 놈이 뭉쳐가지고 법규를 날리는 것 같은데요.
골드기어를 사라는 협박 아닐까요?
아니 이런 썩은 녀석들, 욕먹고 싶지 않으면 좋은 짓 하라 이거냐? 안 그래도 무과금으로 실버 교차 타는 것도 서러운데 이렇게 욕까지 먹어야겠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데비님, 그래도 욕먹고 11째 얻긴 했으니까 우리 또 꿋꿋하게 좀 타고 다닙시다. 에이씨, 더러워서 안 탈 수도 없고 퇴퇴.
마무리.
오늘도 8명의 깜짝 놀랄만한 제보 받아봤는데요. 킹캐님 먼저 한 표 던지시기 바랍니다.
데비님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너구리는 형광등자님에게 한 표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 당첨자는 누구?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오늘의 당첨자는 리버스 붕붕 환승 빌드 보여주신 슈퍼핸드 소리님, 그리고 왜 이러는 걸까요? 제보 보내주신 이엔쭈리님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너구리 킹캐스님의 카러풉은 여러분의 제보로 만들어집니다. gaming.nugul@gmail.com 언제나 잊지 마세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